몇 킬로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까?
인상은 백삼십 킬로그램랑요. 용상은 백칠십 킬로그램 들어보고 싶어요.
백삼십에 백칠십이요?
네. <laughs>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진짜 적수가 없는 거네요. 떡잎부터 다르다. 이 얘기는 제가 봤을 때 이 선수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한국 주니어 신기록을 지난해 수립하면서 제이의 장미란이 아닌 이제는 박혜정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우뚝 설 선수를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공업고등학교 이 학년 재학 중인 역도선수 박혜정입니다.
우!
음.
어, 왜 이렇게 수줍게 아까 바벨을 막 번쩍번쩍 들어 올렸는데 굉장히 또 수줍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소녀소녀하네요.
<laughs> 네. 네.
제가 오늘도 인터뷰 전에 내가 쓰는 프로필 이거 한번 받아봤습니다. 우리 박혜정 선수가 어떤 선수이고 앞으로 또 얼마만큼 우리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할지 한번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력 포인트가 웃는 모습이라고.
네. <laughs>
<laughs> 어, 수줍게 웃어보는 거예요?
네.
아, 이건 본인이 선택했을 때, 내가 생각했을 때 그런 거예요? 아니면 주위에서?
주위에서도 그렇고 제가 생각해도 웃는 게 제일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어, 그럼 나의 눈, 코, 입, 이 얼굴 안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부위는 어디예요?
눈일 것 같아요.
어, 아까 마스크 쓰고 훈련하는 모습 보는데 눈이 굉장히 초롱초롱하고 <laughs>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 다음에 별명 애칭이 야, 역시나 갓혜정, 혜정킹.
네.
이건 본인이 이렇게 불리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은 주위에서 불러줘서?
동호인 분들께서나 이제 역도 관계자분들께서 갓혜정, 혜정킹이라고 계속 많이 불러주시고 계셔서 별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우리가 이 선수를 갓혜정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죠. 어떻게 대회에 나갔다만 하면 이렇게 신기록을 수립을 하는지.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으로 남들보단 조금 늦게 역도를 시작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 가족 모임에서 역도 얘기가 나오다가 집에서 유튜브 보고 장미란 선수 베이징 올림픽 그 현장에 있는 생생한 기분이 들어서 안산시 체육회로 찾아가서 역도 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이제 선부중학교로 연결해 주셨어요.
어, 나 웨이트 이렇게까지 한다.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음.
나 이렇게 열심히 훈련한다.
<laughs> 일단은 어깨 운동을 많이 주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허리를 더 집중적으로 보강하고 있고 턱걸이를 원래 못했는데 지금 밴드라도 차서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고 점프력이랑 유산소 운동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역도 시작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이제 걸어온 행보들이 사실 굉장해요.
네.
주니어 시절 때 이미 뭐 한국 신기록을 지금 수립을 지난해 했죠.
네.
근데 그 기록이 장미란 선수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세웠던 기록을 앞당겨가지고 세웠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대가 많아요.
<laughs> 네. 네.
지난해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은 성적을 올렸던 비결.
뭘까요?
코치님들 지도하에 제가 잘 따라서 한 게 제일 우선인 것 같고요. 같이 하는 후배들이랑 운동하면서 이제 멘탈 케어 해주고 하면서 좋은 성적 낸 것 같아서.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네.
그리고 이제 코치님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애정하고 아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어,
네. 애들이랑 이제 저희는 남자 여자 구분, 구별 없이 다 잘 지내가지고 아마 팀 분위기가 좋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음.
코치님 분들께서는 이제 저희를 친자식처럼 대해주셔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이천삼 년생이에요. 일 년 유급을 한 거죠.
네. 네네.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남들보다 운동을 늦게 시작한 것도 있고 그때는 역도에 대한 열정이 불타올라가지고 <laughs> 네.
어, 파이어구나. <laughs> 네.
그래서 유급을 시작한 것 같아요.
음, 벌써 친구들은 이제 고삼이고 주위의 친구들은 좀 많이 변화가 생겼을 텐데 후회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역도 시작한 거?
일단은 친구들하고 못 노는 게 제일 후회는 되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빨리 먼저 일단 목표가 생긴 거고 제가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생긴 거니까 그래도 후회만큼은 안 하고 있어요.
음. 어, 후회만큼은 안 한다.
<laughs> 네.
어, 대단합니다. 우리가 프로필을 보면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네. 네. <laughs>
운동선수한테 사실 되게 중요한, 어, 덕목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어떨 때 내 이런 성격이 참 좋다, 좋게 발휘가 되는구나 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나요?
네. 음. 일단은 아플 때 울기도 하지만 그래도 아픈 게 이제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하면서 쉬면서 운동을 하고 있고 이제 후배들이나 코치님들께서도 긍정적인 마인드가 되게 크다고 많이 들었어요.
역도는 역도하다? 왠가요? 왜 역도가 역도한가요?
어, 역도화도 계속 신다 보면은 낡고 닳잖아요. 근데 이제 운동도 하면 할수록 더 기록 향상도 많이 되면서 기록 향상한 것과 이제 제가 성장한 것을 역도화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지금 역도화를 신고 내가 얼마만큼 또 훈련을 했는지 내 노력의 흔적이 또 보이기도 때문에 역도화라고 어우, 확 와닿는 그런 표현이기도 한데 그 실제로 이제 신기록을 세웠을 때 그런 느낌이나 기분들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네네. 네. <laughs> 음, 네. 일단 들어가기 전에는 엄청 긴장하고 떨리고 그런데 이제 받고 나오면은 이 뭔가 해냈다?
네.
<laughs> 네.
어, 갓혜정이다.
아, 아.
<laughs> 킬링이다. <laughs> 그날 이렇게 컨디션이나 기분 같은 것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이제 습관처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있던데 아직 그런 건 없어요?
<laughs> 네. 일단은 그날은 좀 기분이 좋아야지 잘한다는 느낌이 많이 받아요.
어, 마인드 컨트롤이 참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까 실제로 이제 저희가 인터뷰하기 전에 훈련하는 모습들을 봤는데 이제 마지막 그 용상하는 그 바벨의 무게가 백오십오 킬로그램이라고 코치님께서 이렇게 언지를 해주셨어요.
음. 네. 네.
평소에도 그만큼씩 훈련할 때 드는 거예요?
일단은 되게 제가 갖고 있는 마인드는 제 기록에서 오 킬로그램나 십 킬로그램 이하에 있는 무게는 꼭 하자라는 마인드가 되게 강해가지고 맨날 그렇게 좀 높은 중량 해주는 것 같아요.
진짜 원초적인 질문인데 안 힘들어요? <laughs>
<laughs> 힘든데 그만큼 해야지 이제 성장도 되고 그 무게에 대한 이제 무서움이 없, 없어지니까.
음, 그래서 아까 훈련할 때 제가 실례가 안 되면 손이, 오, 난 손을 보고 너무 마음이 되게 짠했어요.
네. 네. <laughs> 네. 음.
이거 안고 가야 되는 거죠.
네.
어, 역도 선수라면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가끔씩 조금 내 손을 봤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궁금해요.
저는 오늘도 열심히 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근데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조금 약간 가슴 아파하지 않으세요?
네. 네, 엄마가 특히 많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 네.
음, 딸인데, 너무나 예쁜 딸인데 또 이렇게 고생을 하니까 그때마다 어머니가 안 해도 되지 않니?
네. 네.
라는 얘기는 한 번도 안 하시나요?
네, 엄마 <laughs> 그런 말은 안 하고 이제 엄마랑 아빠의 마인드는 이미 시작한 일은 끝까지 갖고 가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음, 그거는 박혜정 선수도 마찬가지.
네. <laughs> 네.
이왕 할 거 정상 꼭대기나 한번 올라가 봐야. <laughs> 어, 여자가 바벨을 들었으면 어, 자, 올해 나의 목표는 아프지 않고 어, 좋은 성적 내기인데 실제로 지금 지난해 대회에서 이미 다섯 개 연속 대회에서 삼관왕을 했잖아요.
<laughs> 음, 네. 네. 네.
연속.
네.
정말 쉽지 않은 기록이고 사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일반부 전체 통틀어서 그 중량에서 지금 랭킹 일 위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laughs> 네.
본인도 본인 기록 알고 있죠?
네, 코치님 통해서 알고 있었어요.
사실상 그 체급에서 이제 적수가 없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외롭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뭔가 그러니까 누군가 하나의 적수가 막 있으면 서로 이렇게 경쟁하는 것도 사실 맛이지 않을까 싶은데 스포츠에서는 혼자 스스로 계속 자신의 기록을 갱신하고 채찍질 해야 되는 자체가 어린 선수에게 너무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좀 있는데.
음. 네네네. 네. 저는 제 라이벌은 없다고는 보진 않고 그래도 주변 사람이나 이제 남자들을 라이벌 상대로 <laughs> 보고 있어요.
음. 오, 아, 이거는 뭐 성역을 넘어서 <laughs> 누구든 나보다 더 들면 그게 내 라이벌이다.
<laughs> 음. <laughs> 음.
오, 그 마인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아프지 않아야 한다라는 거.
네.
오.
이제 아파 보고 이제 겪어보니까 이제 몸 관리를 많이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 기록적인 부분에서 올해 사실 혜정 선수한테 기대하는 바가 좀 커요.
네.
역도계에서.
네.
이게 이제 역도 같은 경우도 내가 올해는 몇 킬로까지는 더 이렇게 들겠다라는 뭐 이런 구체적인 수치 같은 걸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런 것도 있고 사소한 거부터 목표를 채워나가면서 큰 목표를 세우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러면 올해 혹시 숫자의 목표가 있나요?
<laughs> 네, 있긴 해요.
몇 킬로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까?
인상은 백삼십 킬로그램랑요. 용상은 백칠십 킬로그램 들어보고 싶어요.
백삼십에 백칠십이요?
네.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 진짜 적수가 없는 거네요.
<laughs>
어, 자, 미래의 나는 제일의 박혜정일 것이다. 사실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꼭 언급하고 가야 되는 선수가 또 장미란 선수예요.
네.
그렇죠.
<laughs>
장미란은 나에게 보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왜 보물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일단 무엇보다 제가 역도 길로 갈 수 있게 해준 분이 장미란 선수이고 제가 가장 아끼는 존재이기 때문에 <laughs> 네.
어, 실제로 과거에 장미란 선수를 한번 만난 적이 있죠. 어, 그때 어떤 얘기들을 좀 나눴어요?
네네네. 스트레칭은 열심히 꼭 자주 해줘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었고 시합 같은 거 관해서 얘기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실제로 무상이었던 사람이 나에게 그런 조언을 해주면 되게 좀 가슴 뛰고 되게 설렐 것 같은데 어땠어요?
네. 오실 때 되게 설렜어요. 아, 저분인가 하면서.
어, 문이 열리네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어. 그러면서 박혜정 선수의 꿈의 크기도 더 커졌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장미란 선수 했던 무게가 저보다 일단 높기는 한데 그 무게를 따라가고 싶은 마음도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제일의 박혜정이 되겠다는 건 그 기록을 그리고 따라가다가 어느 순간은 내가 한번 넘어보겠다.
네. <laughs> 네네.
어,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제일의 박혜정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어, 이게 아무래도 이제 어떤 숙명 같은 거죠.
네.
이제 박혜정은 앞으로 장미란하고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될 것 같지만, 것 같지만 그래서 이제 기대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파리올림픽.
네. <laughs> 음. <laughs> 네.
어떤가요? 나에게 올림픽과 세계 무대.
일단은 세계로 보면 저보다 잘하는 사람도 많고 제가 아직 깨지 못하는 기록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니까 올림픽 나간다고 이제 막 자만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 나에게 한마디가 작년에 많은 일과 또 안 좋은 일을 겪었던 만큼 올해는 작년보다 더 빛나자.
일단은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못했던 것과 코로나 때문에 시합이 연달아 있었잖아요.
음. 어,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지만 올해는 그래도 코로나 백신도 나오고 그런 게 있으니까 작년보단 올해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어. 기록의 비결이 뭐예요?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치트키는 뭐라고 생각해요?
일단 다 자세에 관해서 생각하면서 하라고 하는데 저는 생각 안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오, 반대로.
네, 저한테도 이제 엉덩이 더 들어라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런 거 막 생각하고 하면 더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생각 안 하고.
음. 어. 진짜 감에 의존해가지고.
네. <laughs>
근데 그만큼 그 감에 의존한다는 건 훈련량이 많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그 감이 일정한 감이 있다라는 게.
네.
그 지금은 이제 개학을 해서 학교를 다니잖아요.
네.
하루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요?
아침 일찍 학교를 나와서 운동 조금 해주고
일찍이면 몇 시 정도에 나와요?
거의 여섯 시 삼십 분, 이십 분쯤에
<gasps> 아니, 그러면은 기상을 몇 시에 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걸?
거의 여섯 시쯤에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운동하고 이제 학교 들어갈 시간 맞춰서 버스 타고 가고 수업을 이제 정상 수업 받고 이제 오후 운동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듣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께서 많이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나에게 가족이란 어떤 존재인지.
네. 어, 일단은 비타민 존재?
어, 비타민 같은 존재다.
네네.
어, 왜요, 왜?
집에 가면은 가장 저랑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이제 가족이니까 네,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저한테 좋은 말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서 비타민 존재입니다.
어, 비타민 같은 존재다.
네네.
나중에 이제 막 많은 선수들이 성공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박혜정 선수에게 성공은 어떤 게 성공일까요?
너무 기준치를 올린 건 아닌가 싶은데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올림픽 나가서 이제 좋은 성적 가지고 오는 게 성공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올해 이제 대회들이 나가게 되겠죠.
네.
네네. 어떤 마음으로 조금 준비를 할 건지.
다급하지 않고 천천히 기록 올리면서 신기록 이제 깨부수고 <laughs> 네, 좋은 성적 가지고 오는 게 목표입니다.
어, 내년이 되면은 이제 진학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좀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이게 이제 대학으로 가는 경우들이 있지만 사실상 이제 실업팀으로 가서 좀 더 운동에 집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지금 안산에는 역도부 써가지고 진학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빨리 안산시청에 역도부가 창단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안산에 지금 실업팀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실업팀을 가고자 했을 경우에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네요.
네. 네.
이 안산에 실업팀이 꼭 필요한 이유가 뭔가요? 실업팀이.
안산에 좋은 성적 많이 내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래도 빨리 만들어서 저희가 운동을 시청에서 할 수 있게 이제 안산시청이 이제 여기 역도 복에 이제 붙어 있거든요.
음.
만약에 시합을 뛰면은 그러면은 자랑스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음. 한 가지 저희가 김유정의 더 라이징 구독, 좋아요, 어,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다음에 박혜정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뭐.
<laughs> 진짜 부끄러운데?
<laughs>
<laughs> 김유정의 라이징 구독.
그럼 김유정의 더 라이징.
아, 더 라이징?
<laughs> 어, 오케이.
네네네.
김유정의 더 라이징.
잠시만요. <laughs> 더 부끄러운데요?
<laughs>
<laughs> 김유정의 더 라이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저 박혜정도 응원해주세요.